씨나인 일 년 십일 개월 하룻밤 꿈처럼 빠르게 지나갔다. 마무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오니까 이게 실감이 잘 안 나긴 하지만 씨나인에서 또 어찌 보면 또 가장 또 사랑받았던 멤버 중 한 명이기도 하고 그만큼 또 애정을 가졌던 크루였죠. 신기한 게 내가 말했던 거를 씨나인에서 또 다 이루었어요. 이게 사람이 진짜 말한 대로 된다고. 다시 복귀하는 그날에는 또 한 번 말하고 이룰 것들을 생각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은풀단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철구 대표님, 지난 일 년 십일 개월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인연이 닿았으면 좋겠고요. 항상 좋은 일들 가득합시다. 다들 사랑해요.
아이고 우리 여왕님, 일단 현재 여왕님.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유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은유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은유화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가리 은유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은유화입니다.
이야.
안녕하세요, 여왕팀의 팀장 은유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은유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은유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은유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은유화입니다.
뭐.
안녕하세요, 응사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
은유화!
이게 쩌네.
은유화!
자, 좋습니다.
저희 이제 은풀단 같은 경우는 assemble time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시간을 맞춰서 다 같이 으쌰으쌰 하는 타임이 있는데요.
시간마다?
이제 메인 타임라인을 일단 아홉 시로 잡아놨는데 그 전후에도 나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나 은풀 해주셔도 되니까요.
예. 어.
여러분 백 개부터 꼭 은풀, 제가 이 자리에 끝까지 있을 수 있게 한 번씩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것도 전략이 있네. 시간마다 누가 쏘고 시간마다 또 누가 쏘고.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오면서 출근 방송을 일부러 했어요.
출근 방송까지 민심을 잡기 위해서.
출근 방송을 하면서 민심도 잡고 이제 다른 직원들도 다 같이 열심히 할 수 있게 무언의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이렇게 계급이 정해졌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일단 은유화는 역시 여왕의 자리.
여왕 방어전 성공!
그 다음에 이야, 만개! 시작부터 치고 올라갑니다. 매일 일 등을 하다가 지연이한테 두드려 쳐맞고 예, 이 등으로 내려간.
네. 딱 한 번.
자, 은유화 씨 들어오세요.
네.
지연 씨를 모가지를 따버리겠다 뭐 이런 말인가요?
이 여왕의 입지를 보여주겠다. 오래 보면 결국엔 우리가 다 이겨.
음. 아! <laughs> 일 등이 역시 와, 공주 은유화가 백십만 개 받아냈습니다.
와. 백십만 개.
감사합니다, 은풀단!
이야, 은풀 다 미쳤어요. 자, 이 등이 은유화가 이거를 다 찍었습니다. 은유화가 여왕을 다시 퀘리드 백! 다들 박수!
제가 진짜 앞으로도 지금처럼 열심히 성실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실 원래 씨나인 assemble이 없었는데 여왕님 assemble 한 거 보고 문화가 생겼거든요.
와!
근데 사실 모든 엑셀에서 제가 시초입니다.
창조주. 이야! 역시 은유하다. 역시 은유화. 또 다른 수식어, 수식어가 뭐가 필요하겠는가. 역시 은유화, 여왕, 일 등, 우두머리, 대가리, 리더, 보스. Check it up!
아, shake it up!
지금 이번에 팔월 달도 여왕하면 거의 몇 번 여왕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육선.
육선? 와! 삼만 개까지! 삼만 개까지! 삼만 개! 또 삼만 개! 또 당신입니까? 또 당신입니까? 현순업! 현순업! 현순업!
가자!
가요! 아, 예, 예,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유하!
감사합니다.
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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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 코드!
씨나인 씨나인 씨나인.
진짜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아침 여덟 시까지 했습니다.
이거 뭐야?
오늘 은유의 특별한 날.
아, 진짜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십사 축하합니다. 그러면 은유화 씨 오늘 목표는 여왕입니까?
목표가 여왕이 아닌 적이 없었다.
예, 은유화가 여왕에 도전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 나오시 지켜내 주시고 많이들 예, 부탁 좀 드리면서 예, 오늘 여왕 못하면 저 은혜비입니다. 예, 또 이제 죽음의 수먹방 내일 바로 들어가고요. 예, 많이들 좀 예, 오늘 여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랄게요. 특히 오승환이다. 들어오세요. 예, 어, 제가 제대로 했죠?
감사합니다.
어, 제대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예. 가자!
빨래요!
빨래요! 빨래요! 빨래요! 무마라! 회장님, 반려제장님! 백갑수도 포카스 심장 좀 뛰게 봐. 씨발 자발새끼가. 아, 회장님 풀수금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올리 올리제!
이야!
세라라.
백갑수도 포카치고
라베 뱅거 베껴먹고 백갑숙도 복가치고 말벌집을.
어.
우와!
라시? <laughs> 라시 안 주무시고 계셨네요.
지금 제일 제일 억울한 사람 은유가 가만히 있다가 등이 터졌습니다.
상당히 놓쳤나요? 그러니까 음료 가만히
가만히 있다가 밑에서 싸우고 있다 등 터졌어요.
<laughs> 이대로라면 지훈아가 여왕입니다.
예, 카운트다운 여왕이죠. 갑니다. Ten!
타!
Nine!
나!
Nine!
예!
어? 누구야? 어? 유아인가? 유아 유아? 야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와 잠시만 씨발 잠시만요.
아, 미쳤다 이거. 와.
또 나가게!
Let's go.
두 개의 심장이야? 뭐야?
Let's go.
런지네.
와.
클라스.
와.
와
와우!
Let's go.
미쳤습니다. Let's go.
먹고 볶아지고 뺏겨 먹고
백갑수도 복가치고 라베 뱅거 베껴먹고 백갑수도 복가치고
뺏겨 먹고.
백갑수도 복가치고 라베 뱅거 베껴먹고
Let's go.
Let's go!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십자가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여왕에 복귀하신 은유화 씨,
이야!
예, 축하드리면서 예, 한마디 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제가 그 엑셀에서 십선 여왕 목걸이를 대표님께 어, 방학 끝나고 첫 회차 때 선물을 받았었는데 이번 엑셀 계급전 때 처음으로 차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 목걸이 약간 기운이 가지고 열심히 해보자 생각했는데 진짜로 목걸이 덕분인지 오늘 여왕으로 복귀할 수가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어, 오늘 진짜 많은 은풀단 분들이 어셈블에 나와주시고 함께 해주셔가지고 아, 이분들이 진짜로 항상 다 지켜보고 계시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심장 뛴다 오빠랑 고스트 오승환이다 오빠 나오시는데 심장이 뛰다 못해 정신이 나가는 줄 알았어요. 도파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정신이 없었는데 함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은풀단 분들. 그리고 원래 그 이백만 갠방이 이백만 이번 달 이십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내려왔거든요. 유지를 못하고. 근데 이번에 씨나인 십일 선 여왕 단계 훨씬 더 행복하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은풀단.
그리고 여러분들 방제 그대로 졸업자가 있죠. 예. 일단 뭐 멤버들은 거의 다 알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정말 오래 했던 친구고, 예, 또 이제 항상 오래 했던 친구랑 나가면 좀 약간 좀 그런데, 예, 그래도 정말 씨나인 하면서 좀 저한테 너무 많이 도움을 줬던 친구고 씨나인을 거의 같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 졸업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
은유화가 졸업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울지 말기로 해요.
진짜로 이제 씨나인을 떠나고요. 어, 우리 어, 유아가 항상 또 이제 뭐 또 이제 방송을 또 접는 게 아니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항상 또 잘 되고 또 이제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거의 씨나인 만들고 거의 바로 들어왔어요. 어, 같이 또 이제 어떻게 보면 회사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음, 하, 항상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너 한마디.
어.
울지 마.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어.
아, 눈물이 또 안 나와서 사이코패스 같을까 봐 걱정했는데 이제 <laughs> 앞에 친구들도 울고 대표님도 또 이렇게 조금 진중하게 얘기해 주시니까 저도 슬프네요. 부금 너무 <laughs> 감사하고요. 어, 원래 다음 달이었으면 이 주년이었으니까 아마 씨나인 함께한 지 일 년 십일 개월 정도가 지금 됐을 거예요. 근데 또 씨나인 와서 또 멋진 대표님과 멤버들 덕분에 많이 성장하고 너무 이룬 게 많아가지고 진짜 저한테는 또 하나의 인생 같은 곳이 씨나인인데 어, 이렇게 또 슬픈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처음에 씨나인 함께 할 때, 어, 철구 대표님과 끝까지 함께 하고 싶다, 이거 정말 진심이었는데, 어, 이런 또 인사드리게 돼서 죄송하고요. 진짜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또 팬분들과 멤버들 그리고 철구 대표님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이제 뭐 멤버들이나 뭐 또 오늘 혜미가 또 꽃다발을 또 보내서 어, 어, 가져올래? 내가 나도 준비했고.
어, 혜미 거 있나 혜미? 어, 혜미가 또 주소를 또 알려달라 해가지고 졸업을 또 알게 돼서 이거는 혜미가 또 꽃다발을 무조건 어, 주고 싶다 해가지고 또 여기로 배달을 시켰습니다.
아,
예.
자, 혜미 언니 감사합니다. 항상 이런 거 챙겨주셔가지고.
그리고 음, 저도 꽃다발을 어, 내 거 가져와.
<laughs>
예?
몸만 하다.
어, 예, 또 저도 왜냐면 또 유아가 내일 아마 인사방송 할 거야.
와.
그때 야무지게 쏘겠습니다. 어.
아예 아니, 당연하지.
아하, 어.
열혈이셔가지고.
음,
아니, 대표님도 꽃 준비하셨어요?
원래 상남자라 원래 안 준비하는데 오늘은 또 주고 싶네요 꽃을.
<laughs>
어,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백인부.
어, 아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서 어 뭐 전달할 거 전달해.
대표님.
멤버들이 또 이제 다 오래 했던 친구들이야. 유아랑 어 그래서
어, 아, 이 멤버들이 오늘 한 멤버들이 많을 텐데 저도 멤버들한테도 얘기를 못 해가지고.
정도 많이 들었고. 음, 야 케이크 이거 케이크야? 야 이거 글귀 한번 보세요.
나.
어,
로로? 아, 고양이. 아, Legend Never Die 하고 이거 디제잉 부스 씨나인에서. 그리고 저희 집 고양이가 무슨 호랑이 같이 커졌네요.
와.
음,
로로. 아, 이 케이크 너무 감사합니다.
음, 또 이제 멤버들.
그리고 이, 이거 주아 언니랑 밤이 언니가.
아 주아랑 밤이가 야, 저 애들 착하다.
또 멀리서 보내주셨어요.
하, 저 한번 볼까 그래도?
주아 언니, 밤이 언니 감사합니다.
예. 어 유아야 졸업 축하한다. 어, 어 한마디 하고 꺼.
고생 많으셨어요.
네, 씨나인 처음 하면서 씨나인 성장하는 거 보면서 너무 저도 자랑스럽고 뿌듯했는데요. 앞으로도 철구 대표님이랑 멤버들 그리고 씨나인이 어, 더 좋은 길로만 갔으면 좋겠고 다들 돈 많이 벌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풀해주신 분들도 제가 졸업하는 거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텐데 너무 죄송하고 끝까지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하세요.
아이고 유아 너무 고생 많았다
고생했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진짜 고맙고. 예. 아유 또 이제 다 나와서 어 어떻게 보면 유아가 졸업을 했고 그다음에 로로도 이제 로로랑 약돌이도 어떻게 보면 퇴출로서 나가게 되는데 예, 또 오늘 계급전 오태희가 다시 여왕을 달았고 공주로 박세라가 됐고 또 장급도 확인하시고 예, 은유아가 졸업을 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항상 이런 시간 또 헤어질 때가 가장 슬프네요.
맞습니다, 대표님.
어, 아, 저 진짜 내일 휴방해야겠습니다. 슬퍼가지고 진짜 여러분들.
자, 그동안 너무
우리 애들 뭐 나가는 애들 많이 좀 예, 위로해 주시고 또 응원의 메시지 해주시고 예, 여기서 이만 개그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유아야 고생했어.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
은희상 진짜 멋있었다.
Legends never die. They become a part of you. Every time you bleed for reaching greatness, relentless, you survive. They never lose hope when everything's cold and the fighting's near. It's deep in their bones, they're riding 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No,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